분위기를 극대화하는 독보적인 색감과 시선을 사로잡는 이펙트로 프로 데뷔까지 도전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왕성입니다. 저는 현재 라움 아카데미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대형 게임 프로젝트 및 웹소설 표지에도 활발히 참여 중입니다. 단기간에 프로로 데뷔한 저만의 경험을 담아 대중이 선호하는 얼굴 드로잉부터 채색, 연출, 후보정까지 전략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색감의 3요소인 명도, 채도, 색상을 바탕으로 칙칙함은 빼고 무드는 한껏 살려줄 아름다운 저채도 채색법을 공개합니다. 포인트가 되는 머리카락과 의복 디테일에 딱 필요한 만큼의 보정과 이펙트까지 더해 드라마틱한 변화를 느껴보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왕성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